복도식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오늘의 집은 모든 공간에서 동일한 채광을 느낄 수 있는 인천의 신축빌라입니다. 실속 있는 구조의 주방은 면적도 널찍하고요. 빌트인 냉장고도 기본으로 드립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의 층고까지 높아서 내부가 더욱더 넓어 보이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뢰로 가득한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성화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은 어떤 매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은 인천광역시 계양구 임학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집은 한 개동 5개 층 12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타입은 전세대가 널찍한 3룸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복도식 포베이의 3룸 세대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 포베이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입지는 어때요?
입지도 참 좋아요. 계산역과 임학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인천 지하철 1호선을 이용하기도 정말 좋고요. 전통시장과 홈플러스, 거기다가 롯데마트까지 접근성이 정말 좋기 때문에 장보기에도 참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양산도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서 산책을 즐기거나 등산을 즐기기도 참 좋은데요. 이렇게 장점이 많은 오늘의 집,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서둘러 주차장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주차장은 1층 필로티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주차가 100% 자주식으로 가능합니다. 주차에 대한 부담 전혀 없고요. 굉장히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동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어요. 뿐만 아니라 천장에 CCTV를 비롯해서 로비폰도 있어서 방범도 정말 우수해요. 자, 그럼 주차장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바로 위로 올라가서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할게요. 자, 전실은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고요. 구조가 정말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바깥쪽은 활동하기 굉장히 편하게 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공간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내부를 보면은 정말 짜임새 있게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굉장히 넉넉한 키 큰 신발장이 3칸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 또 오픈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신발장 맞은편에는 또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오늘의 집 중문은 보시는 것처럼 투명 유리가 설치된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인데요. 자, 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로 들어와서 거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거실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고요. 인테리어 자체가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원목 마루로 되어 있고요. 자, 한쪽은 소파를 놓기 정말 적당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죠. 4인용 소파를 놓기에도 충분한 면적입니다. 그리고 천장의 조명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매립등과 라인 조명이 있어요. 저기 라인 조명은 첫 번째 방부터 마지막 방까지 쭉 복도를 밝혀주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예뻐요.
그렇죠? 거기다가 창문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우수한 채광 느끼기 참 좋은데요. 오늘 날씨가 안 좋은 게 참 아쉽네요.
맞아요.
네. 천장 바깥쪽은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소파월 맞은편은 TV를 설치하기 충분한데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대형 사이즈의 TV를 놓아도 충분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고급스러운 거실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바로 옆에 있는 첫 번째 방을 볼게요. 첫 번째 방은 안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면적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죠.
네, 넓어요.
대형 사이즈의 침대를 놓고 붙박이장을 함께 놓기에도 충분하고요. 조명 자체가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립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다른 조명들을 이용해서 다채로운 분위기 연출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무드가 참 있을 것 같죠?
아, 맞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서브 욕실도 있어요.
아, 욕실 크네요.
욕실 정말 크죠?
네.
서브 욕실임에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변기와 반다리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거울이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안쪽에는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 코너에 코너 선반까지 있습니다. 거기다가 욕실창이 굉장히 커요.
어, 그러네요.
그렇죠.
진짜 커요.
네, 우수한 채광을 욕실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과 서브 욕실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주방을 볼게요. 주방도 인테리어 참 이쁘죠?
네.
면적도 넉넉하고요. 거실과는 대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 싱크볼이 대면 구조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구조 자체가 실용적이고 실속 있어요. 가족들과 대화를 하면서 설거지를 하거나 음식 준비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뒤쪽에 3구 전기 쿡탑 설치되어 있어요. 요리는 3구 전기 쿡탑을 할 수 있고요. 바로 위에 매립형 후드 설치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후드인지 모르실 거예요. 정말 깜짝 같죠?
네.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바로 옆에 삼성 빌트인 냉장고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옵션 너무 좋네요.
옵션도 아주 좋죠? 자, 이렇게 멋스럽고 옵션 가득한 주방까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메인 욕실을 볼게요.
자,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면적이 아주 괜찮죠. 폭이 넓어요. 그래서 사용하기 아주 편하고요. 서브 욕실과는 또 다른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네, 분위기가 조금 더 밝은 느낌이 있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구성은 비슷합니다. 변기 옆에 반달이 세면대 있고요. 그 위에 거울이 있는데요. LED 터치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차이점이 뭐냐면 매립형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고급스러워요.
해바라기 수전 정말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 살펴봤고요. 이어서 두 번째 방 볼게요. 두 번째 방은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아주 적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침실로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싱글 사이즈 침대 놓기 충분하고요. 그리고 대형 창문이 있어서 쾌적함 유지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창문 진짜 크네요.
그렇죠. 창문 위치가 우선은 거실과 동일한 구조 위치여서 거실과 동일한 채광 느끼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봤고요. 이어서 세 번째 방 볼게요. 자, 세 번째 방도 반듯한 구조, 그리고 적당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첫 번째 방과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굉장히 독립적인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안방만 혼자 떨어져 있는 거죠?
맞습니다. 자녀분들의 방으로 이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다용도실하고 함께 있기 때문에 세대수가 적으신 가정에서는 옷방으로 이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옷방으로 딱이죠.
그렇죠. 자, 얘기가 나온 김에 한번 다용도실을 볼까요? 다용도실은 면적이 아주 괜찮아요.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면 귀뚜라미 1등급 가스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는 수전하고 콘센트가 있어서 세탁기를 놓고 세탁실로 이용하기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해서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천장에다가 빨래 건조대 설치해서 빨래 자연 건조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마지막 세 번째 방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고 공간 배분이 잘 되어 있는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3억 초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분양가 안내를 비롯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